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아, 제가 제가 몇 년 전에 한 이, 삼 년 전에 이제 베트남 개발자들 이제 싸게 온, 온다. 그러면 이제 저렴한 개발자 쪽은 오히려 더 힘들어질 것이다 했는데 그 시대가 왔습니다. 벌써. 요새 한번 기사 헤드라인만 읽어보셔도 느낌이 오실 거예요. 이게 다 사월, 그러니까 최근 기사들이거든요. 어, 전자신문에서 의대 쏠림 이공계 기피해, 우리나라 기피한다는 거죠. 인력난 심화, 중, 중기부에서 어떻게 해요? 인도 베트남서 소프트웨어 인재 찾는다. 이제 해외로 눈 돌리고 있죠. 그리고 한때 베트남 인기 최고 직종 아이티 개발자 늘어난 공급의 몸값도, 그 공급이 이제 충실하다는 거지. 가성비, 몸값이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베트남 개발자 가성비 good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거의 한국의 절반이었거든, 예전에도. 절반보다 더 싸질 가능성이 높고, 이제 플랫폼이나 전문적으로 중개하는 그런 기업들도 많이 생기고, 그리고 정부에서도 이걸 밀어주기 때문에 오, 이거 장난 아닐 거예요. 그리고 베트남 개발자 채용 지원, 서울 에이아이 허브, 베트남 대학과 업무 협약 체결이라고 얘기하죠. 이제 이제 정부에서 나서기 시작했죠. 단독 에이아이, 아이티 인력 확보 나선 엘지 씨엔에스, 심지어 대기업까지 움직입니다. 베트남에서 해외 첫 빌드 센터를 열었대요. 지디넷 기사고요. 한번 찾아보시면 어, 좀 더 디테일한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제가 예전부터 얘기했지만 피해의식을 가지면 안 된다고 얘기를 했었고, 그리고 팀노바를 그렇게 까면 안 된다고 예전부터 얘기를 했던 이유가, 기본적으로 팀노바는 지향점이 그냥 고만고만한 개발자, 불쌍한 개발자를 만들려고 시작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애초에 이런 어떤 해외에서 오는 개발자들과 전혀 상관없이 다른 루트로 사는 개발자를 만들고 싶어서 시작을 했던 거고, 그래서 그런 결과를 내는 거죠. 그래서 연봉 우리처럼 신입인데 시작이 막 오천, 육천으로 시작하는 사람들과 지금 베트남 개발자랑은 별로 이렇게 게임이 잘 안 돼요. 왜냐면 아무래도 비슷한 실력이면 현지인이 훨씬 낫고, 뭐 연봉 한 천만 원, 이천만 원 사이에 현지인이 비슷한 수준이면 현지인이 훨씬 낫거든. 근데 이게 어, 저렴한 라인은 전혀 아닌 거죠. 여러분들 요새 테무에서 막 저렴한 뭐 이렇게 옷 같은 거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뭐 진짜 옷 좋아하는 사람들은 알 거야. 나 가끔 나 옛날에 어떤 아저씨가 나보고 옷 좀 빨아 입으라 그러더라. 어, 나 갑자기 어이없더라고. 네, 그래도 나름대로 옷을 좋아하는 입장에서, 물론 이제 그냥 내 맘대로 입으니까 문제지만 내 옷을 좀 좋아하는 입장에서 나는 그런 아저씨들보다는 훨씬 옷 잘 입거든. 물론 내가 이제 막 목 늘어난 티셔츠 입고 막 그럴 때도 있긴 한데, 그거는 맨날 코딩하느라 시간이 없는데 어떡해. 아무튼 그, 그 생각 갑자기 나서 어제 쓰던 얘기고, 어쨌든 이게 옷 같은 거 살 때 보면은 이제 저렴한 데서 사는 거랑 우리가 막 기본 티 옷 관심 많은 사람들은 되게 퀄리티 좋은 티셔츠 하나 살라고도 되게 비싼 돈 쓴단 말이에요. 그냥 기본 티라도. 왜 그런 게 있어. 이제 그 이게 가봉하는 것도 이렇게 보면 재봉 같은 거 이렇게 보면은 그냥 말아박기가 있고, 여기 한번 덧대서 박는 게 있고, 이것보다 더 어, 뭐라 그러지? 더 이렇게 퀄리티나 이제 빨아도 이렇게 안 무너지게 하는 그런 기술들이 되게 많아요. 이렇게 보다 보면. 그래서 좀 옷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거를 이렇게 봐요.
이거는 이렇게 비싼 옷은 아니네, 딱 보니까. 근데 아무튼 이게 보는데 이제 그런 입장에서 이제 얘기를 해보면 테무 같은 데서 오는 옷들이 되게 싸단 말이야. 엄청 싸단 말이야. 근데 그런 옷들에 우리는 퀄리티를 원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개발자도 퀄리티가 그렇게 많이 중요하지 않은 분야가 있긴 있어. 대표적으로 이제 뭐 게시판 짜고 뭐 이런 부분들, 왜냐면 버그가 나도 잡기도 편하고 그냥 어느 정도 그냥 일반적인 서비스 느낌만 나도 되는 그런 어떤 저렴한 공급처가 있는데, 베트남 개발자가 지금 공급이 많아져가지고 원가까지 떨어지니까 얼마나 싸게 이렇게 쓸 수가 있게 된 거야. 그래서 한국에서 심지어 엄청 되게 좋아해. 심지어 베트남이 어, 국내 기업들이 많이 진출해 있고, 베트남 쪽에서도 한국 기업들이 굉장히 그 서로 이렇게 친밀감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태국이 초기에, 그러니까 태국, 태국, 태국은 좀 한- 한류 열풍이 많기는 한데, 이렇게 와서 보면은 이게 한류 열풍이 많아서 한국 음식이나 문화는 많은데 한국 아이티 서비스는 그렇게 많이는 안 들어와 있거든요. 근데 그 베트남은 안 그래요. 베트남은 보면은 뭐 롯데마트부터 해가지고 한국 자본들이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 근데 태국 얘기를 왜 하냐면 태국은 그 그런 역할을 일본에서 많이 한 거예요. 그래서 일본 관련 그런 뭐 대형 마트 중에 하나도 일본에서 온 마트 뭐 그런 거부터 해가지고 가공식품 하나만 보더라도 일본 계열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많이 보다 보면 아, 여기는 애초에 예전부터 편의점 브랜드부터 다 일본이 되게 장악을 했구나. 물론 태국의 역사를 깊게 들어가 보면 일본보다는 약간 중국, 그러니까 하이 소사이어티라 그래서 하이소 계급은 기반이 이제 좀 중국인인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물론 왕족 말고 보면은 그래서 태국에 이제 이런 이제 역사 박물관 이런 데 가, 가보면은 이렇게 중국 이런 중국풍의 어떤 조상들이 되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high socie, society 이런 사람들, 하이소라 그러죠. 그런 사람들 보면은 되게 좀 약간 얼굴 하얗고 약간 우리 우리 같은 동아시아 사람들 느낌이 많이 납니다. 아무튼 이거는 근데 그렇긴 하지만 실제로 보면은 그러니까 동, 동남아시아가 좀 화교 쪽이 좀 많이 장악을 하고 있긴 한데 근데 기업으로 봤을 때는 중국 기업이 엄청 많이 진출한 느낌보다는 확실히 일본 자본이 들어온 느낌인데 어, 베트남 같은 가면은 또 베트남은 또 한국 자본이 그렇게 많이 들어갔어요. 베트남이랑 몽골 이쪽은. 그래서 제가 보면서 아, 여기는 한국이랑 나중에 뭐 하겠다 했는데 이게 개발자로 딱 접점이 잡힌 거죠. 사실 임금은 태국도 되게 싸요. 그 풀타임 그 서빙 알바 봤더니 아 그러니까 풀타임 서빙 알바가 아니고 뭐 서빙하는 직원을 봤더니 한, 한 육, 칠십만 원 받더라고. 근데 최저임금으로 하면 더 싸고, 최저임금으로 보면 지금 뭐 열 시간 일하면 한 만 이천 원에서 만 오천 원 받더라고. 태국 사람도. 근데 베트남은 태국보다 더 쌀 것 같거든요. 아닌가? 그건 잘 모르겠네. 그리고 임금을 비교는 안 해봤는데, 아무튼 그런 입장에서 일단 아이티 쪽 임금은 제가 예전에 비교해보기로는 절반 수준이었는데, 한국 개발자에 비해서 괜찮죠. 그리고 이제 전문 리스크를 감당하기에 괜찮지. 한국에서 한 명 쓸 거를 두 명 쓰는데, 근데 연봉 삼천대는 어, 사실 그냥 뭐 공장 느낌으로 그냥 대충대충 그냥 인해전술로 되긴 하는데 연봉 막 팔천만 원 이상, 뭐 칠천만 원 이상, 뭐 일억 이상 이런 개발자는 사실 뭐 그런 개발자가 뭐 베트남에 있는 오천만 원짜리 개발자 두 명과 한국에 있는 일억짜리 개발자 한 명을 비교를 해봤을 때는 한국에 있는 개발자가 나을 수도 있어요. 특히나 뭐, 뭐 때문에 문제가 생기냐면 아키텍처 선택에서 되게 많이 문제가 생겨요. 그러니까 기술을 선택을 한다든지 아니면 기술 방향을 선택한다든지 이런 부분에서 어, 확실히 그 설계 부분은 한국 개발자들 비싸더라도 내수에 있는 의사소통이 잘 되는 개발자를 쓰는 게 낫긴 해요. 왜냐면 이거는 베트남 개발자는 그야말로 우리 회사의 모든 거를 이렇게 맡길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얘네들은 에스아이 느낌이란 말이야. 그래서 그런 에스아이 느낌으로 맡겼을 때 제가 옛날에 프리랜서 할 때도 그래요. 제가 대부분 회사들한테 얘기를 했던 게 뭐냐면 프리랜서는 프리랜서고 에스아이는 에스아이일 뿐이다. 그 사람이 당신처럼 당신 회사 생각하고 만들어주는 게 아니고 얘는 페이 받은 만큼 아웃풋만 줄 뿐이다. 그래서 검수를 본인이 잘 하셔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그 말이 잘 안 통하는 개발자들은 그냥 그 사람들이 원하는 아웃풋은 내겠지. 어, 어느 정도 낼 거예요. 근데 그 작품이 결국에는 이제 투자를 많이 받고 난 다음에 가면은 자기가 이제 포용해야 되거든. 처음에 에스아이로 시작하는 스타트업 많아요. 제가 그런 거 많이 만들어줬었고. 근데 그거는 이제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한계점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알고 보시면, 아, 이제 회- 그 국내에서는 좀 수준 있는 개발자들을 많이 원하겠다. 이게 계산이 딱 떨어지죠. 그래서 팀노바가 그런 개발자를 계속 양성을 해왔던 거고, 그래서 부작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뭐, 뭐, 저번 주에도 연봉 육천대로 한 친구 보냈고, 저저번 주에도 연봉, 그 친구 오천오백이었나 육천이었나, 그 사이에 연봉 한 명 보냈고, 이번에도 또 한 명 이제 구직 끝났다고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어, 큰 문제만 없으면은 그 친구도 이제 다음 주쯤에는 소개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어, 그, 결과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이제 고연봉 시장은 계속 탄탄대로로 갈 수밖에 없고, 그래서 저렴한 개발자들 경쟁이 더 심화되고, 요즘 신입 개발자들 뭐 어디 구직하기 힘들어 난리잖아요. 그, 그 이유가 이런 베트남 개발자 이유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면 아이티 업계 뭐 개발자 안 뽑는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이제 그렇지도 않아요. 지금 개발자 부족 현상이 심한 거지. 근데 어떤 개발자가 부족하냐? 일 인분 이상 하는 개발자가 부족하다고 보니까 개발자가 부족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냥 아무나 그냥 개발자로 앉아서 할 수 있는 그런 단순 직업이면은 상관이 없겠지만 이게 그냥 오늘 당장 뭐 그 시스템만 배우면 바로 할 수 있는 뭐 며칠 배우면 바로 하는 편의점이나 아니면은 쿠팡 상하차 이런 것처럼 그 시스템을 배우는데 오랜 기간이 안 드는 뭐 그런 분야가 아니잖아요. 공부하는데 몇 년이 걸릴지도 모르는 분야인데 그러다 보니까 그 되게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데 뭐 삼 개월 배우고 육 개월 배우고 난 제대로 한 사람들 거의 못 봤는데 진짜 엄청난 신의 재능을 가지지 않은 이상 육 개월 배우고 뭐 제대로 개발한 사람 난 본 적이 없어요, 살면서.
취직은 적당히 하겠지. 근데 그런 어중이 떠중이들 취직해가지고 그거 떠안는 회사는 무슨, 무슨 잘못이야. 이런 얘기하면 되게 또 되게 싫어한다, 보면. 피해의식 졸라 많고. 내가 맨날 얘기하지. 피해의식 되게 위험하다고. 왜? 그런 피해의식 때문에 결국에는 베트남 개발자랑 이제 경쟁하는 거야. 왜 그러냐면, 봐봐요. 그 뿌리 사태로, 넥슨 뿌리 사태 그것 때문에 이제 페미니즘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아이티 업계가 예민해졌단 말이야. 그것 때문에 비즈니스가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든 거지. 옛날에 일베 막 손가락 같은 거 막 이런 거 뭐 올리고 막 합성 잘못해가지고 막 올리고 막 이런 거 에스비에스에서 나, 나 에스비에스 이런 데서 나오면서 막 난리 났었잖아. 막 그런 것처럼 특정 커뮤니티 성향이 하나의 그 문제가 생기는 건데, 문제는 페미니즘 같은 경우는 여성이 약하고 여성이 힘들고 이런 게 피해의식에서 시작이 되는 거란 말이야, 대부분이. 그거는 이제 뭐 여성 혐오도 마찬가지고. 요새 요즘 근데 여러분들 열풍을 불겠지만 내가 옛날에 학생들한테도 얘기했지만 이 피해의식의 역사는 굉장히 길다. 그 보면은 이게 페미니즘과 어떤 남성과 여성의 서로 뭐 네가 네가 강하니 내가 강하니 이런 문제 못지않게 비슷한 구도로 만드는 게 그냥 인간들한테 잘 먹혀요. 예를 들면은 뭐 회사와 노사 관계 뭐 이런 것도 보면 노동자는 되게 슬프고 막 이러지만 실제로 그거를 이용해 먹는 그 노동자 연합의 대표나 이런 사람들은 일도 안 하고 막 돈은 막 억대 연봉 받아가고 이러면서 꿀 빨잖아. 그래서 귀족노조라고 욕을 많이 먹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그런 거랑 비슷한 것처럼 이제 어떤 보면은 이 페미니즘도 카르텔이 있어요. 그 뒤에 그걸로 인해서 돈 버는 사람들이 있다고. 마찬가지야. 레드 필 이론으로 돈 버는 사람들 그렇게 남녀 갈등 불러 일으켜 일으키고 뭐 남성의 뭐 뭐야 뭐 하이퍼가 하이퍼가미 뭐 이런 본능을 막 얘기해가지고 막 실제로 알파 실제로 엄청 잘 나가고 잘난 alpha male들은 별로 관심도 없을 만한 이론들을 설파하면서 실제로 어 그냥 그 여성에게 상처받고 힘든 사람들을 치유해주는 것 같지만 실제로 그런 사람들에게 갈등을 불러일으켜서 본인이 돈을 벌거든요. 페미니즘도 그래요. 그 실제로 그, 그 완전 카르텔이라니까 걔네. 그래서 막 뒤에 보면 엄청난 권력자들이 있고 그 페미니즘을 이용해서 실제 정치 권력, 사회 관련해서 어 모든 그 쥐락펴락하고 언론까지 장악을 하고 있죠. 그래서 그런 카르텔 나중에 제가 기회가 되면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 건데, 그렇게 돼버, 돼버리면서 결국 기득권 여성들만 돈을 버는 거고 일반 평범한 여성들은 그렇게 혜택을 못 받거든요. 근데 문제는 그런 거에 진심으로 심취해서 어, 다른 성별을 혐오하고 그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남성들은 국제결혼으로 간다든지 아니면 한쪽 성별이 이기주의로 가니까 남성들이 일본처럼 사토리 세대, 이렇게 득도 세대가 돼서 연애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다 포기해버리는 이런 이렇게 모습을 보여주면서 오히려 그 여성들이 원하던 그 세상이 온 게 아니고 오히려 서로 혐오만 부추기는 그런 세상이 된단 말이지. 노사관계에서 이렇게 어 자꾸 뭐 아이티 업계가 원래 노조가 없었는데 노조들이 많이 생기고 막 되게 예민하게 구니까 이제는 대기업까지 이제 그런 이렇게 해외 개발자들로 눈을 돌리는 거죠. 그쪽은 아직 그런 어떤 여성주의 이런 게 올라오지가 않았기 때문에 되게 피로도가 되게 적은 거지. 노사관계에 대해서도 막 시위하고 이런 게 좀 적잖아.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런 기업에서 저렴하게, 기업은 바보가 아니라서 저렴하게 생산할 수 있으면 그곳을 갑니다. 그래서 이게 되게 무서운 거야. 이게 글로벌 사회라는 거를 왜 몰라. 그러니까 국제결혼으로 가듯이 개발자도 그 해외로 가는 거야. 왜? 말 많거든. 그래서 잘하는 개발자들, 내가 그래서 항상 그 개발자들 훈련할 때 뭐냐면, 제가 진짜 보면은 약간 반사회적으로 보이고, 약간 또라이, 또라이 같고, 뭐 이렇게 보는 사람들 꽤 있을 거야, 나를. 근데 나는 그거 인정하거든. 나도 좀 예민해가지고. 근데 그런 거 인정하는데, 문제는 내가 이십 년을 앞서간 게 몇 개가 있거든요. 뭐 대표적으로 나는 고등학생 때부터 난 개인주의자라고 얘기하고 다녔거든. 그리고 이기주의랑 다르다. 개개인을 존중하는 게 기반이 돼야만 오히려 집단도 행복해진다. 난 이러고 다녔어. 그때 나 개또라이로 봤고, 나 스물, 열아홉 살 때 여자들 군대 가야 된다고 나 존나 얘기하고 다녔어. 왜? 아니, 국방의 의무는 같이 짊어져야 되는 거고, 여성이 총을 못 드는 것도 아니고, 난 옛날부터 그랬어. 그래가지고 난 그 당시에 이화여자 대학교 석사하는 어떤 누나가 있었는데, 왜 군대 가면 존나 재밌을 것 같은데 뭐 이지랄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군대 지원은 해봤어요? 재밌을 것 같은데? 내가 이랬, 이랬다 그랬더니 어 자기는 키가 작아서 안 된대. 키 기준은 알고? 내가 그랬어. <laughs> 아, 내가 군대 가기 전인데 존나 빡치게 하니까 미친년이. 그래서 내가 그, 막 그랬었어. 그래서 내가 그런 거를 이미 눈치를 진작에 까고, 야, 국방이면 같이 짊어지고 서로 진짜 그렇게 하자라고 한 거지. 서로 이제, 어, 서로 이제 뭐 동등하게 돈 받고, 나는 뭐 호주제 폐지도 뭐 찬, 찬성했었고, 막, 그러니까 난 누나가 둘이라서 막 그런 어떤 여자들이 뭐 불이익받고 이런 거는 항상 지지를 했거든. 근데 문제는 그 당시에도 오히려 남성들이 불이익받고 그리고 남성들의 성억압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보면은 원래 원래 성매매도 필요악이잖아요. 근데 기- 지구상에서 사라진 적도 없고 오히려 성병이 더 많이 늘고 그럴 수밖에 없거든. 음지에서 이렇게 행, 행해지면은 그거를 좋아하고 싫어하고를 떠나서 그런 게 왜 사라지지 않았나를 알아야, 되, 알아야 되거든. 그, 음, 그 금주법 시행하는 거랑 비슷한 거라고 보는 거지. 그 뭐 마약처럼 완전 크리티컬하게 사람 자체가 맛이 간다거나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서로 상호 동의하에 하는 건데 왜 이런 게 금지되어야 되나 막 그런 생각도 했었고, 뭐 포르노도 마찬가지고 뭐 여러 가지 부분에서 저는 좀 이렇게 예전부터 깨어 있었어요. 왜 그런 거를 금지해야 되고 이거는 남성에 대한 성억압이다. 왜냐면 대부분 금지되어지는 것들이 남성들이 되게 되게 많이 더 남성의 어떤 기본적인 그 욕구 메커니즘에 되게 부합하는 거에서만 자꾸 자물쇠를 채운다. 이거 좀 위험하다라고 했었지. 나 되게 빨리 그걸 했었어. 근데 지금에 와서는 이렇게 극단적이 되니까 이제 곪아 터진 거지. 나 학생들한테도 얘기했어. 이거 이대로 가면은 분명히 반대급부가 엄청 올라온다. 그래서 레드필이 졸라 올라온 거지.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거의 하- 한국 남자들 중에는 그렇게 여성들을 그렇게 싫어하진 않았는데 지금은 너무 더 혐오감이 더 오히려 부추겨진 느낌? 옛날에는 되게 찐따 같은 일부 사람들만 여성에 대해서 그렇게 했다면 요즘은 그런 느낌이 아닌 거야. 그래서 좀, 어, 이거 되게 위험하다. 사회 문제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좀 우려가 많이 되고 있어요.
애초에 저는 그런 부분에서 사회 현상을 해석을 하고 그런 거에 말로를 많이 봤죠. 말리, 말로를 많이 보면서 결국엔 노사관계에 갈등이 생기는 것보다 더 무서운 건 대안을 찾는 거야. 그러니까 국제결혼이 대안이 되면서 무서워지는 것처럼 베트남 개발자가 되게 무서운 대안이 돼버린 거지. 그래서 이제 국비지원 출신의 친구들이 어, 더 열심히 해야 되지 않을까, 더 많이 준비를 해, 하던지 해야 되는데, 이게 국비지원에서 그렇게 많이 지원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어, 개발자가 부족하다는 거는 이게 회사에서 원하는 개발자가 아니라는 거거든. 그게 이제 이퀄이 되는 거지. 그래서 그 오히려 베트남은 지금 엄청 쏠리고 있고 글로벌의 어떤 공장 같은 느낌으로 이제 흘러가기 때문에 결국에는 또 소프트웨어 개발의 패러다임이 좀 달라질 것 같긴 한데, 제가 태국에 있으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어, 여기는 사람을 이렇게 많이 쓴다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뭐, 뭐 콘도 같은 데 있어도 뭐 보면은 그냥 앞에 지키는 사람이 한 하나, 둘, 셋, 넷, 이십사 시간 지키는 사람이 한 네 명은 돼. 근데 그렇게 비싼 콘도까지도 아니거든요. 근데도 인력을 진짜 너무 팽팽 너무 많이 써. 그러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최저임금이 싸니까 이게 에이아이로 돌리지도 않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여기가 되게 기술력이 딸리는 것도 아닌 게 우리나라보다 더 뛰어난 게 되게 많아요. 의외로. 그 아이티 쪽에서 배울 것도 되게 많고, 뭐 계산서 뭐 큐알, 큐알코드로 막 주문하는 게 거의 보편적으로 이게 웹페이지로 큐알코드로 주문하는 게 거의 한, 내가 주로 가는 레스토랑에서 그런 게 되게 많고, 그리고 그런 것도 있는데, 보면은 이제 뭐 자판기인데 되게 심도 있는 별의별 걸 다 만드는 자판, 자판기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런 편의점 자판기도 있고 뭐 별게 다 있는데 문제는 그게 고장이 내가 이틀에 한 번꼴로 고장이 나더라. 그러니까 이거를 또 다시 리셋하고 뭐 이렇게 하느라고 또 은근히 유지보수 비용이나 그거 개발하는 개발자들 돈도 많이 들 거 아니야, 소프트웨어를. 그러니까 이런 거 따져봤을 때 그냥 사람이 거기서 있는 게 더 낫다 이런 경우 되게 많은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인력 비용이 싼 나라들은 어, 에이아이 시대에 또 다른 어떤 인해 전술 이런 느낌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러니까 기계보다 사람이 더 싼 거야, 이런 데는. 그래서 아, 그 특이하다. 왜냐면 그나마 태국이나 베트남은 어느 정도 올라왔는데 그 태국은 좀 많이 올라왔는다고 해도 이 정도인데 문제는 이제 라오스, 캄보디아 같이 지디피가 훨씬 낮은 데는 임금이 더 싸단 말이에요. 그리고 인도네시아도 그렇고, 그리고 그 인구 통계학이 그 경제에 되게 중요한 지표가 되는 이유가 생산 가능 인구가 얼마나 되느냐의 지표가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오십팔 년 개띠 이런 사람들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 그 시대가 우리나라, 그 세대가 그 전성기였던 시기가 우리나라 엄청나게 빠른 성장을 했었고, 뭐 여러 가지가 맞아 떨어진 거죠. 그래서 이게 베이비 부머 세대가 꼭 나쁜 것만 아니거든. 경제에 있어서. 그러니까 인구 피라미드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 그래서 그런 걸로 봤을 때 아, 앞으로 미래가 어떻게 될까 하지만 일단은 뭐 에이아이 때문에 뭐 바뀐다 이렇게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에이아이 정확도가 많이 중요하지 않은 부분에서 지금을 많이 쓰이고 있고 정확도로 따지면 확실히 아직까지는 인간이 훨씬 더 괜찮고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개발자들한테는 에이아이가 좋은 도구가 될 거라고 일단 생각을 해요. 향후 한 십 년에서 이십 년 사이는. 그 다음에 걱정해봐도 늦지 않다. 그래서 지금 수준을 굉장히 많이 높이셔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어, 팀노바가 그런 어떤 하나의 지표가 되려고 저는 이렇게 될 줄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십 년 전부터 큰 뜻을 품고 기계현 팀장님과 존나 빡세게 철학을 갖고 시작을 해서 우리 웬만하면 국비지원도 하지 말고 우리의 철학을 유지할 수 있는 걸 하자 했는데 결과는 어, 전 세계에서 가장 욕을 많이 먹은 학원이 됐고, 그리고 잘못한 게 없지만, 어, 잘못한 게 없고, 고연봉으로 학생들을 많이 보냈다는 이유로 그 질투 때문에 너무 많이 욕을 먹고 너무 많이 공격을 많이 받은 학원이 됐죠. 근데 결국에는 이렇게 힘든 시기에 우리만 계속 고연봉으로 가고 있어. 왜 우리를 저주했냐고. 같이 잘 됐으면 너무 좋았잖아. 같이 잘 됐고, 나의 향, 그리고 저 그런 후기 은근히 많이 와요. 저한테 개인적인 메일로 많이 오는데, 어, 저 팀노바 덕분에 연봉 많이 올랐습니다 하는 개발자분들 되게 많이 있으세요. 그러니까 팀노바 보고 정신무장을 한 거지. 왜냐면 저는 항상 늘 한결같거든요. 이렇게. 내 제자들도 그래. 항상 한결같다고. 그러니까 나는 뭐 이렇게 감정으로 얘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 그리고 피해의식을 제일 최악이라고 보고 있는 사람이에요. 왜 우리나라 자살률이 높을까라고 본다면 우리 세계 십 위권 지디피의 나라고 사실 더 암울한 건 일본이에요. 나 일본 친구들도 좀 있어서 보면 일본은 진짜 불쌍한 나라야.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만 해도 억대 연봉 받던 나라가 이제는 정말 완전 사람들이 그 동전 하나하나에도 되게 신경 쓸 정도로 그 마요네즈 백 원 오른 거 가지고 매출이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영향받을 정도로 그런 나라가 돼버렸어. 그리고 물가도 그 우리나라보다 오히려 더 싸다고 볼 정도로 같은 퀄리티라면 그런 나라가 돼버렸는데 이런 나라에서 어, 더 좌절을 많이 해야 되는데 오히려 자살률은 한국이 높다라는 거지. 그 얘기는 인간이 불행해지고 힘들어지는 건 비교에서 나오는 거고 그 이 비교라는 건 인간의 본능이에요. 늑대가 혼자 못 있듯이 무리지어서 다니듯이 인간은 그 무리 속에서 나의 그 위치가 중요해. 그래서 이거를 호르몬적으로 접근을 하면 우리가 어떤 나의 어떤 성취감, 도파민도 도파민이지만 그 어떤 무리에서 우두머리가 끌어내려졌을 때 오는 그 안 좋은 호르몬이 엄청 많이 나온다고 해요. 그리고 반대로 내가 이 무리에서 밑에 있었는데 위로 올라갔을 때 그 나오는 호르몬이 그게 그 아드레날린이었나? 아, 그 몇 개 있어. 아, 기억이 갑자기 안 나는데 그 도파민은 아니고 그 다른 호르몬이 있어요. 근데 그런 호르몬들이 분비가 되면서 어, 굉장히 이제 삶이 윤택해지고 행복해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집단에서 인정받는 게 우리의 메커니즘 속에 있는 거야. 근데 우리 집단 속에서 막 스드메가 결혼하려고 그러면 스드메가 얼마고 뭐, 뭐 그런 거 있잖아. 막 일억짜리, 일억짜리 뭐 예식장에 무슨 뭐 어디에 막 뭐 샤넬백이 있어야 되고 막 이런 거 있잖아. 막 그 롯데 시그, 아, 시그니엘 호텔에서 그 일 박에 와서 진짜 못해도 내가 알기로는 사, 오십만 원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못해도. 그것도 비수기 막 찾아가도. 근데 되게 비싼 데서 저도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근데 그런 데서 막 엄청 그 그렇게 프로포즈를 하고 그래야 요즘은 결혼을 한다 그러대. 와, 그런 그런 거 보면서 와, 진짜 미쳐가고 있다 이 생각이 들거든. 그러니까 나는 그러지 못하니까 불행하다고 느끼는 거예요. 그게 되게 위험한 거거든. 그래서 어 이거 개발자가, 그러니까 저는 근데 개발자는 지금 실력에 만족하라는 게 아니고 베트남 개발자가 와. 근데 베트남 개발자보다 조금 잘해지려고 하지 마시고 베트남 개발자가 와도 그래도 현지인의 파괴력이 있잖아. 그렇죠? 근데 어설픈 개발자, 뭐 연봉 삼천짜리 개발자가 베트남 천오백만 원짜리 개발자 두 명이랑 붙었을 때 사실 어설픈 신입 개발자들은 질 수밖에 없어요. 베트남 개발자가 훨씬 낫거든. 근데 연봉, 내가 연봉을 빡세게 올리고 훌륭한 아키텍, 아키텍트로 성장을 해야겠다 생각을 하면 연봉 일억짜리 한국 개발자는 특히나 일 인분 이상 하는 그 회사 먹여 살리는 개발자는 베트남 개발자 두 명 와도 안 돼요. 오천짜리 두 명 와도 게임 안 돼요. 이게 고가 시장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중국에서 제작된 뭐 그런 테무 상품을 저렴하고 가성비 좋아서 사는 거지 디테일이 좋아서 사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 디테일이나 이 곤조를 생각하라고. 일본 같은 경우도 뭐, 뭐 되게 재단자라는 브랜드 있어요. 예를 들면 스톤 아일랜드나 뭐 이런 곳은 되게 실험적이거든. 스톤 아일랜드 아니면은 또 되게 기술력으로 승부하는 그 유럽 브랜드들이 있거든. 옷들 중에서도. 또 뭐가 있지? 그, 아, 갑자기 기억 안 나네. 뭐 아무튼 요새, 어, 작년인가 재작년부터 되게 인기 많은 그런 옷이 있어요. 그런, 그런 옷들 보면은 소재 연구에 진심이고, 막 그래. 룰루레몬 같은 경우도 그 편한 그 소재 연구에 돈을 진짜 많이 쓰거든요. 그런 것도 그렇고, 그래서 룰루레몬이 오히려 아디다스 뭐 이런 데보다 더 성- 성장을 많이 하고 있잖아. 그 성장률이 엄청 높고, 어, 그래서 나이키를 따라잡을 거라 할 정도로 막 그런 기업도 있고, 보면 일본에 보면은 진짜 막 장인들이 만드는 데가 있어. 대표적으로 캐피탈 같은 데나 아니면 비즈빔이라고 있거든요. 근데 엄청 비싸요. 근데 그런 브랜드는 되게 인기 제품은 없어서 못 사요. 금방 다 품절되고 그러거든. 그 감성, 브랜드 감성, 퀄리티 뭐 이런 거에서 딱 그 승부하는 게 있거든. 근데 그런 걸 노리셔야 돼요. 그러니까 대체 불가능한 개발자가 돼야 된다는 거지. 최소한 그 회사에 있어서는. 근데 그게 일반, 그러니까 꿈을 적당히 먹고 사는 걸로 잡으면 개발자는 되게 힘들어지는데, 아, 내가 존나 잘해줘야지. 막 이런 느낌으로 살잖아요. 그러면, 어, 그렇게까지 막 불행하거나 막 힘든 상황은 안 생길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일정 수준 이상이 돼야 돼. 상위 이십 퍼센트 개발자는 돼야 베트남 개발자 오든 말든, 아, 얘네들은 어떤 식으로 오더를 내리지? 내가 얘네들 개발한 거 어떻게 검수를 하지? 이런 포지션에 있어야 되죠. 그러면 개발 잘해야지. 아무튼 오늘도 좀 자극되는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